우리 하나님의 능력 알고 있니 찬양 1절 찬양을 함께 하면서 나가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능력 알고 있니? 그 능력은 상상 그 이상이야. 하나님의 능력 알고 있니? 나는 정말 깜짝 놀랐지 뭐야. 그 능력 모여라 노래하자 외쳐보자. 그 능력 모여라 노래하자 외쳐보자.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내 하나님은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2절은 율동과 함께 볼게요.
하나님의 능력 알고 있니? 그 능력은 상상 그 이상이야. 하나님의 능력 알고 있니? 나는 정말 깜짝 놀랐지 뭐야. 그 능력 모여라 노래하자 외쳐보자. 그 능력 모여라 노래하자 외쳐보자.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산들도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못할 일 전혀, 못할 일 전혀 없네.
네, 우리 능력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이어서 성령이여 함께 찬양할게요. 우리 1절은 큰 목소리로 찬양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주의 성령,
주의 성령 부어주소서. 주의 성령 가득 채워주소서. 아멘. 온 성령의 불로 임하사 상한 마음 고치소서. 성령의 불로 임하사 나를 태우소서. 오 파이어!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2절은 율동과 함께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주의 성령,
주의 성령 부어주소서. 아멘. 주의 성령 가득 채워주소서. 아멘. 오 성령의 불로 임하사 상한 마음 고치소서. 성령의 불로 임하사 나를 태우소서. 오 파이어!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성령이여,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우리 한 번 더 찬양할 때 더 큰 목소리로 찬양해 볼까요? 성령이여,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아멘. 우리 성령 하나님께 감사 찬양의 박수 올려드릴게요. 이어서 우리 자리에 앉아서 거룩한 예배로 나아가겠습니다.
오 하나님, 오 예수님, 오 성령님 내 맘 받아주세요. 기쁨의 찬양 진리의 말씀 간절한 기도 주님께 드려요.
하나님,
오 하나님, 오 예수님, 오 성령님 내 맘 받아주세요. 기쁨의 찬양 진리의 말씀 간절한 기도 주님께 드려요. 오 나의 왕 영원한 주,
다시 한번 찬양할 때 하나님께 거룩하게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오 나의 왕,
오 나의 왕 영원한 주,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무릎 꿇고 두 손 들고 거룩한 예배로 나아갑니다. 오 나의 왕 영원한 주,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무릎 꿇고 두 손 들고 거룩한 예배로 나아갑니다. 거룩한 예배로 나아갑니다. 거룩한 예배로 나아갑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가 모르는 사람을 만나거나 아니면 이렇게 처음 보는 사람을, 친구를 만났을 때 우리 친구들 처음에 뭐예요? 인사하고, 인사하면서 자기소개할 때 무엇을 가장 먼저 말해요? 이름을 먼저 말하잖아요. 안녕, 나는 하람이야 라고 이름을 먼저 이야기하잖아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우리가 이름을 이야기할 때 전도사님은 이름을 진짜 못 외우거든요. 근데 이름을 이야기할 때 만약에 내 이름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 이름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면 만약에 그 친구가 내 이름을 외우는 게 조금 더 쉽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서 전도사님의 이름이 하람이잖아요. 안녕, 나는 하람이야. 내 이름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 라고 설명을 해주면 우리 친구들이 전도사님의 이름을 쉽게 외울 수 있지 않을까요? 아, 하나님의 사람, 전도사님 이름이 하람이구나 라고 쉽게 외울 수 있지 않을까요? 이처럼 우리가 각자 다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이름을 가지고 있는 뜻에 대해서 또 잘 알게 되면은 우리가 이름을 외우는 데 있어서 더 그 이름이 가지고 있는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쉽게 더 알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친구들, 오늘 제목은 보면은 여호와 스스로 있는 하나님이에요. 오늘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배울 거는, 오늘 하나님의 이름은 여호와라는 이름을 우리가 배울 거예요. 우리 친구들 여호와 많이 들어봤지 않았어요? 아니면 우리 친구들 성경책에서 많이 읽어보지 않았어요? 여호와, 여호와가 무슨 뜻인지 알아요? 아니에요. 여호와란 아래에 이렇게 적혀 있는데 여호와란 뜻이 스스로 있는 하나님, 스스로 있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여호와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찾아봤거든요. 전도사님이 찾아봤는데 이 여호와란 단어가 영어로 하면은 I am who I am 라는 뜻이에요. 나는 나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이 성경책, 특별히 이 구약 성경책에 이 여호와라는 단어가 몇 번 나오냐면 5321번, 21번의 여호와라는 단어가 우리 친구들 구약 성경에 적혀 있는 거예요. 이처럼 여호와라는 단어가 우리 성경책에 아주 중요하고 이렇게 많이 적혀 있는 단어인데, 이 여호와라는 단어가 적혀 있는데 설명이, 여호와라는 대체 무슨 뜻인지 설명이 적혀 있는 곳이 어디냐면 바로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출이집트기 3장 14절이 이 여호와에 대해서 여호와란 무슨 말인지 설명해주는 말이 이 출이집트기에 적혀 있어요. 그것도 누가 해주시냐면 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누가 설명해 주냐면 하나님께서 직접 이 여호와란 이런 말이란다 라고 설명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우리의 모세 이 출이집트기 말씀을 보면서 정말 이 여호와란 단어가 스스로 있는 하나님이라는 뜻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함께 말씀을 볼 거예요. 친구들, 오늘 이 출이집트기 3장은 모세가 어디서부터 시작하냐면 모세가 양을 치고 있었어요. 누구의 양을 치고 있냐면 모세의 장인어른이 양을 키우고 있는데, 이 제사장으로서 양을 키우고 있는데 모세가 오늘 이 양을 키우고 있어요. 그래서 이 광야에서 살면서 양을 키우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 모세는 이집트의 왕자 아니었어요? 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집트의 왕자였는데 이 이스라엘 사람이지만 바로의 딸이 모세를 이렇게 나일강에서 주워서 왕자로 키웠거든요. 그런데 이집트의 왕자였던 모세가 어쩌다가 오늘 광야에서 양을 치게 되었냐면, 모세가 왕자로 있으면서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힘들게 하고 있는 이집트 사람을 만났어요. 맞아요. 그런데 그 감독을 이렇게 모세가 이제 <clears throat> 실수로 죽이게 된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쫓기듯이 도망한 곳이 바로 이 광야인데, 광야에서 모세가 이렇게 양을 치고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모세가 오늘은 내가 서쪽으로 한번 양을 치러 가야겠다. 양들이 먹을 풀을 찾아서 한번 서쪽으로 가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모세가 양을 치러 가는데 모세가 신기한 것을 본 거예요. <clears throat> 불, 불, 무슨 불? 맞아요. 모세가 이제 흔히 보이는 광야에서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떨기나무를 하나 봤는데, 한 그루의 떨기나무를 봤는데 신기하게도 이 떨기나무가 불에 타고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불에 타고 있으면, 나무가 불에 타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나뭇잎도 다 타고 나뭇가지도 다 타고 결국엔 재가 남는 게 바로 불에 타는 나무잖아요. 그런데 모세가 보고 있는 이 떨기나무는 분명 불에 타고 있는데 불은 붙었는데 이제 나뭇잎도 나뭇가지도 멀쩡한 떨기나무를 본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 나무가 있는데 <laughs> 나무가 있는데 불에 타고 있어요. 불에 타고는 있는데 나무니까 나뭇가지가 멀쩡한 신기한 떨기나무를 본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이 떨기나무를 보고 너무 신기해서 가까이 다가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가까이 다가가는데 오늘 갑자기 떨기나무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모세야, 모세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모세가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갑자기 나는 분명 양을 치고 떨기나무, 불타는 떨기나무를 보라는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자신을 부르는 거예요. 모세야, 모세야 하고. 그래서 모세가 네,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모세야, 너가 더 이상 가까이 오면 안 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 그랬냐면 이 떨기나무, 불타는 떨기나무가 있는 곳이 바로 거룩한 땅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시는 거룩한 땅이기 때문에 모세에게 모세가 신고 있는 신발을 벗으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래서 모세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마자 신발을 벗고, 아, 여기 정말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구나, 이 불타는 떨기나무가 있는 곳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구나 라는 사실에 무서워하면서 신발을 벗자마자 바짝 엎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모세야, 나는 누구냐면 너의 아브라함, 너의 조상이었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란다. 쉽게 말하면 나는 너의 이스라엘 사람들의 하나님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시냐면, 모세야, 내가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힘들어하는 것을 다 듣고 있었단다. 그런데 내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들어하는 것을 더 이상 보고 있지만 않을 거야. 내가 직접 이렇게 떨기나무로 내려왔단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모세에게 이렇게 이집트의 왕 바로로부터 힘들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모세 너를 보낼 거야, 모세 너를 보낼 거야 라고 이렇게 모세에게 이야기하셨어요. 그리고 모세에게 너가 이제 이집트에 가서 힘들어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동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데리고 나오거라. 그리고 내가 너에게 약속했던 가나안으로 데리고 가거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모세가 너무 놀라서 하나님께 질문했어요. 하나님, 왜 접니까? 하나님, 왜 저를 선택하셨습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왜냐하면은 모세는 지금 이집트의 왕자도 아니고 아무런 힘도 없고 아무런 돈도 없는 그냥 양을 치는 목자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이런 양을 치는 제가 어떻게 바로왕 앞에 가서 나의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보내주세요, 이집트에서 다 돌려보내주세요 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까? 왜 접니까? 라고 질문을 하셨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시냐면 모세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라고 대답을 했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대답을 들은 모세가 다시 한번 하나님께 질문했어요. 하나님, 그렇다면 제가 하나님이 정말 우리의 조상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제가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 그러면 만약에 제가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가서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데리고 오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라고 이 백성들에게 이야기할 때, 하나님, 백성들이 저한테 물어보면 어떡해요? 하나님이 보내셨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이에요? 라고 백성들이 물어보면 제가 뭐라고 대답해야 됩니까? 라고 모세가 다시 하나님께 질문을 했어요. 이렇게 모세가 질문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그렇게 5,000번이 넘게 나왔던 하나님의 이름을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그게 바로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읽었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하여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냈다 라고 말이다. 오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알려주셨어요. 여호와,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고 알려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지금 모세가 가는 땅은 이집트라는 땅이에요. 이집트에는 정말 많은 신들이 있는데, 많은 우상 신들이 있는데, 예를 들면은 이렇게 라, 태양의 신이라는 라라는 이름을 가진 태양의 신도 있고요. 또 호루스라는 이름을 가진 또 하늘의 신도 있었어요. 그리고 또 여기 보면 아누비스라고 또 죽음을 또 다스린다는 이름을 가진 신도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악어의 신도 있고 또 나일강의 신도 있고 강의 신도 있고 이렇게 공기의 신도 있고, 이집트에는 정말 다양한 신들이 있고 신들이 각자 다 이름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렇게 이집트에 있는 신들은 모두 가짜 신들이에요. 가짜 신들이에요. 왜냐하면은 우리 친구들, 이집트의 많은 신들은 다들 이집트 사람들이 정말 우상으로 만들었던, 이렇게 우상으로 모형으로 만든, 어떤 우상은 머리가 매의 머리이고, 어떤 우상은 이 개의 머리를 하고 있고, 어떤 비둘기의 머리를 한 우상도 있고, 이렇게 사람이 만든 우상의 모형을 가지고 사람이 이름을 붙여준 거예요. 너의 이름은 라라고 하자라고 사람이 우상의 모형을 만들고 사람이 우상의 이름을 지어준 거예요. 그래서 이집트에 있는 신들은 정말 많은 신들이지만 모두 다 가짜 신인 거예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직접 이 세상에 내려오셔서 모세에게 자신의 이름을 직접 알려주셨어요. 바로 여호와, 나는 스스로 있는 자, 나는 스스로 있는 자란다 라고 이름을 알려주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스스로 있는 자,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우리 친구들, 스스로 있다는 거는 하나님께서 정말 이집트의 신처럼 누군가 우상을 만들고 누군가 이름을 붙여서 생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이 세상이 만들어질 때부터 태초부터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계셨다는 뜻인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지금 모세 떨기나무 아래에서 만나고 있는 이 모세 때에도 하나님께서 같이 계시고, 그리고 지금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이 함께 예배드리는 이 장소에서도 하나님께서 여호와라는 이름으로, 스스로 있는 자 이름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내일 우리가 또 각자 학교를 다니고 학원에 다니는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여호와라는 이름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고 10년 뒤에도 함께 계시고 결국에는 이 세상의 마지막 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이 세상의 마지막 날에도 하나님께서는 여호와라는 이름으로 이 세상에 영원히 계시는 분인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누군가 이름을 붙이고 누군가 만들어서 생긴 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계시는, 태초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미래에까지 하나님께서는 영원히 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런 여호와라는 스스로 있는 자라는 이름이 왜 중요하냐면 하나님께서는 이제 모세에게 이 이름을 알려주신 이유가 바로 내가 너와 영원히 함께할 거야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호와라는 이름을 알려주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정말 우리에게 여호와라는 이름을 알려줬어요. 그리고 정말 어떻게 보면은 오늘 우리가 사람들이 사용하는 언어로 여호와라는 이름을 알려주셨는데 사실은 이 하나님의 이름은 우리가 쓰는 언어로 이스라엘 사람들의 말이나 우리가 쓰는 한글로 하나님의 이름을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와 내가 우리와 영원히 함께할 거야 라는 그 의미를 우리에게 설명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여호와, 나는 I am who I am, 나는 스스로 있는 자란다 라고 설명을 해주신 거예요. 이처럼 우리 친구들, 우리가 정말 이제 성경에서 앞으로 계속해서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라면서 성경을 읽고 또 하나님께 여호와 하나님 라고 기도를 할 수도 있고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찬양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럴 때마다 정말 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란 의미가 무슨 의미인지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마다 생각할 수 있는, 생각해보는 우리 꿈땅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정말 나와 함께 하시고 정말 과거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미래에까지 이 세상의 마지막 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의 의미로 여호와라는 하나님의 이름을 알려주신 것처럼 우리에게 정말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마다 그리고 이 여호와라는 단어를 볼 때마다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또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하나님을 믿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자, 그러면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할게요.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주님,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이 여호와라는 이름의 뜻을 우리가 잘 알고 하나님을 더욱더 믿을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마음 깊이 깨닫고 정말 날마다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랑하는 우리 꿈땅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옵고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